입력 이천십팔 점 이육 십육 시 삼십팔 분 OSEN 유지혜 기자, 시크한 센 언니 남규리가 스태프들을 위해 크리스마스 이브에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다. 일. 남규리의 소속사 코탑미디어는 엠비씨 붉은 달 푸른 해 야외 촬영 현장 사진을 공개했다. 지난 이십사일 새벽 진행된 야외 현장에 오늘 야식은 전수영 경사가 쏩니다 배우 및 스태프분들 파이팅이라며 남규리가 야식 이벤트를 준비해 스태프들을 따뜻하게 만들었다. 공개된 사진에서 남규리는 감독님, 그럼 이거 먹고 퇴근해도 되겠습니까? 라며 극중 전수영 캐릭터 말투로 쓴 배너 옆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. 새벽까지 이어진 촬영에 인적이 드문 곳이라 야식 이벤트가 크리스마스 선물 같았다며 스태프들이 감사 인사를 전해왔다. 한편 남규리는 슈퍼바이크 액션은 물론 범인을 검거할 때 몸을 사리지 않는 액션 연기를 직접 소화하며 차세대 액션 퀸으로 눈도장 찍었다. 또한 남규리는 그동안 보여주지 않은 센 언니 캐릭터로 시청자들로부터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다. 남규리의 인생 캐릭터를 선보인 붉은 달 푸른 해는 수요일과 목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된다. 에이오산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, 코탑미디어 제공.